네, 반갑습니다. 네, 오늘 구봉기 소장님이 사정이 있어갖고 제가 또 나왔습니다. 그래서 월요일 날은 여름 발언으로 무대 위에서 시작을 했었는데요. 이렇게 밑에서 다시 시작하게 되니까 너무 좋습니다. 촛불 시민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아, 금요일입니다. 여러분 초조하십니까? 아니시죠? 네, 낙관을 가지십시오. 우리는 반드시 승리할 것입니다. 네, 그러면 이 환한 웃음을 머금고 계시는 촛불 시민분들을 만나러 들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앞에 앉아 계시는 시민분들 만나 뵙기 전에 그 막간 인터뷰, 사전 인터뷰 형태로 우리 선생님.
아니 저 왜 맨날
아니요, 아니요. 그, 그래서 맨날 인터뷰하는데 그 뭐랄까. 네, 그럴 줄 알았어. 무대에서도 발언하시고 인터뷰도 하고 다 알죠. 그냥 경과만 물어보려고. 그 보고 싶은 민주와 민주 씨랑 어디까지 좀 진행이 되고 있습니까?
아 지금요 어디 있는지는 알 것 같은데 손에 닿지는 않고 있어요.
아, 그래요?
예. 그 연락만 하면 꼭 닿을 것 같은데 민주 씨 이리 와보세요.
아유, 얘기 아시죠? 이 선생님이 보고 싶, 싶다 민주야 시를 낭송을 해주셨는데 유튜브 들어가서 꼭 보셔야 됩니다. 촛불행동티비에서 아주 명작을 쓰셔, 써셔, 써주셨는데 그 민주랑 제가 보기에는 조만간 만날 것 같은데 만나면 무엇을 하고 싶으십니까?
꼭 끌어안고 싶습니다.
꼭 끌어안고 해주고 싶은 말은?
사랑해.
<laughs> 네, 고맙습니다, 선생님. <laughs> 여러분, 여러분도 민주 만나면 꼭 끌어안고 사랑해 말씀해 주실 거죠? 연습 한번 해볼까요? 제가 민주야 그러면 사랑해 해봅시다. 민주야! 네, 전국에 계신 민주님, 네, 사랑합니다. 아, 또 이 뒤쪽으로 지금 이동을 해보려고 하는데요. 저도 늘, 어, 아닙니다. 천천히 가셔도 됩니다. 늘 자주 뵙던 분인데 인터뷰도 한번 했어요. 기억하시죠? 그 아시는 분은 아실 것 같은데 우리 힙합 청년분 맞으시죠?
그렇다고 할게요. 청년은 아니요.
아, 청년은 청년은 아니시고 빨간 모자, 이 힙합 모자 쓰고 이렇게 쭉 나오셨던 분 맞으시잖아요.
예, 저 맞아요.
<laughs> 자, 궁금하신 분들은 저 유튜브 계속 찾아보셔야 됩니다. 어, 오늘 금요일이잖아요. 아, 어떻게 보면 열도 받고 어떻게 보면 또 긴장도 되고 뭐 이랬던 금요일이었던 것 같은데 어, 오늘 어떤 마음 가지고 이 자리에 참석하시게 됐습니까?
글쎄 뭐 그냥 이판사판 그냥 저것들이 죽든지 우리가 죽든지 하는데 우리 뭐 어차피 뭐 죽진 않고 그냥 뭐 죽는다 그냥 단어로만 말한 건데 뭐 죽고 싶어서 환장한 것 같은데 뭐 그냥 죽이러 나왔어요. 뭐 주, 죽여달라고 했었는데 뭐 소원 들어줘야죠.
아, 근데 저희가 이길 수밖에 없는 싸움이잖아요. 쟤네는 막말로 얘기하면 쟤네는 임기도 있어요. 우리 국민은 임기가 없습니다. 우리는 이길 때까지 싸울 거 아닙니까? 네. 우리 촛불 시민들에게 승리의 기운을 북돋아 주시는 뭐 구호든 말씀이든 한마디 해주십시오.
그냥 저것들한테 말할게요. 예.
네, 그러셔도 됩니다.
야, 이 개 버러지 같은 것들아. 정신 똑바로 차리고 딱 기다리고 있어. 국민들이 니들 잡으러 간다.
아, 고맙습니다. 네, 오늘 인터뷰 감사드리고요. 뒤쪽으로 또 넘어가 보도록 하겠습니다. 어, 네. 네, 시민분들이 많이 오고 있습니다. 지금 보면 여기 앉아 계신 분도 많은데 저 김치전 줄이 <laughs> 어마어마합니다. 많은 분들이 저녁 시간에 나오려면 배가 고프잖아요. 저도 저녁 못 먹고 일 끝나고 바로 왔는데 아, 오시면 김치전도 있고 여기 이렇게 아름다운 분들과 함께 하실 수 있습니다. 뒤쪽으로 이동을 하겠습니다. 어, 안녕하세요. 핸드폰 보고 계시는데 선생님 혹시 인터뷰 가능하실까요? 네, 네, 네. 아니 이 모자가 색깔이 딱 지나가는데 눈에 확 들어와서 네, 노란 모자에 노란 나비 인상적이어서 어, 인터뷰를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기소개 부탁드리겠습니다.
아, 일산에서 온 <laughs> 가정주부입니다.
아, 네, 일산에서 오셨습니다. 아니, 가정주부라고 소개를 해주셨는데 어쨌든 이 저녁 시간에 가족들과 함께 보내야 될 시간에 어쨌든 이렇게 다 광장에 함께하고 계시잖아요. 어떤 마음으로 나오시게 됐습니까?
어, 뭐 제가 큰 힘은 없지만 앉아서 머리수라도 하나 채우는 게 조금이라도 도움이 될 것 같아서 나왔습니다.
조금이라도 도움이 아니라 큰 도움이 되고 있습니다. 우리 시민들이, 우리 국민들이 이렇게 광장에서 우리들의 요구를 정확하게 외쳐야지 저 사람들, 저놈들은 들을, 들을 수밖에 없습니다. 우리 광장에서 특히 내일 토요일입니다. 많이 나와야 되는 거 아시죠? 이백만이 모여서 윤석열 파면을 확정을 한번 지어봅시다. 자, 선생님도 크게 우리 촛불 시민들에게 화이팅 하자고 한마디 외쳐주십시오. 여유 있게 천천히. <laughs> 심장이 이 막상요 카메라 앞에 서면 긴장이 엄청 돼요. 저도 계속 진행을 하지만 제가 무슨 말 하는지 몰라요. <laughs> 자, 준비되셨죠?
심호
민주시민 여러분 모두 정의가 바로 설 때까지 힘을 냅시다. 파이팅!
화이팅! 선생님 고맙습니다. 네. 자, 그리고 바로 이어서 뒤쪽으로 가보겠습니다. 시간이 많지는 않지만 충분하실 것 같은데 잠시만요. 아직 봄은 봄이긴 한데 선생님 인터뷰 괜찮으시죠? 예, 반바지입니다. <laughs> 반바지 위, 위에서 바지를 잡아드려야 될 텐데. 아, 깜짝 놀랐습니다. <laughs> 아, 아, 어, 그럴 것 같았어요. 안에서 반팔을 입으셨다고. <laughs> 우리 열정적인 선생님인데 자기소개 안 벗으셔도 돼요. 괜찮아요. 안에 뭐 글씨가 있는 건가요? 아, 탄핵, 탄핵. 아, 근데 위치가 좀, 좀 그래요. <laughs> 일단 다시 옷을 입으셔야 될 것 같아요. <laughs>
국회에서 반파, 반바지 입고 반팔 입고 걸어왔습니다.
아, 국회에서 오늘 민주당 의원님들하고 이렇게 하고 쭉 걸어오신 건가요?
좀 늦어갖고 예, 그 어르신 못 가고 계시길래 둘이 나중에 우리 촛불행동 피켓 들고 여의도서부터 광화문까지 걸어왔습니다.
와, 박수 한번 주십시오. 이렇게 열정이 넘치는 우리 시민분들입니다. 이런 국민들의 염원이 하늘에 닿아서 반드시 윤석열은 조만간 파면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근데 소개는 아직 안 하셨는데 그래도 소개 한번 하시죠.
설, 인천에서 온 설동경입니다.
아, 네, 인천에서 오셨군요.
제 페이스북하고 저 트위터 그 스레드 구독 좀 해주세요.
<laughs> 알겠습니다. 어, 오늘 이렇게 낮부터 해서 쭉 걸어오시고 오늘 저녁 집회까지 참가를 하게 되셨는데 어, 어떤 마음으로 참가하게 되셨는지 짧게, 시간이 지금 많진 않습니다.
윤석열 놈 당선되고 나서부터 이 촛불행동도 그 가을서부터 시작됐잖아요. 네. 저는 유월, 이천이 년 유월부터 오바, 아니, 저 바이든이 와서 우리 기업 전부 다 이전해 가고 그, 그때서부터 제가 한 말이 있습니다.
아, 그렇죠. 네. 네, 네. 투자를 강요했죠.
글로벌 호구, 무도한 상모질이, 건폭 전체주의, 윤석열 이 시, 그거 아니고 어, 탄핵해야 한다. 그랬는데 이거 우리 지금 나라가 망했어요.
아, 근데 국민들이 있으면 아직 망하진 않습니다.
아니 이게 구조적으로 망가뜨려 놨다고요 지금.
그렇죠.
우리 젊은 청년들 일자리가 백만 개 정도가 미국으로 이전이 됐어요. 우리가 지금 하여튼 다음 주까지 헌재에서 윤석열 파면 인용 안 하면은 전 국민이 태업을 해야 됩니다. 지하철이고 버스, 택시, 학교, 학생들도 가지 말고 전부 다 광장으로 나와야 돼요.
맞습니다!
윤석열을 파면하라! 파면하라! 파면하라!
네, 선생님 고맙습니다. 한마디?
무혈 충동은 그거고 일은 유혈 충동인데 그거는 하지 말고, 예, 이 번 무혈 행동으로 파업을 해야 됩니다.
네, 유혈은 안 됩니다. <laughs> 알겠습니다. 고맙습니다. 한 번만 더?
헌재 재판관들, 국민이 먼저다! 헌재 위에 국민이 있다! 건방 떨지 말아라! 이상입니다.
아니, 심, 선생님은 이따 큐알코드 뜨면 저기 시민만원 신청하셔야 돼요. 하실 말씀이 많으면. 네, 시간이 다 돼갖고요. 정리를 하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오늘도 나와주신 촛불 국민 여러분 너무나 고맙습니다. 유튜브로 보고 계시는 국민 여러분 너무나 고맙습니다. 질긴 놈이 이기는 겁니다. 끝까지 파면할 때까지 우리 끝까지 함께합시다. 그럼 구호 한번 외쳐보겠습니다. 촛불이 국민이 함성 시작! 고맙습니다.